그거? 나 그거 안 샜는데 나 생길 때마다 다 까버렸는데? 그걸 못 생겼어요.
나 이번, 어, 오- 오늘 다 사버리니까 쉬운 두 개더라. 상자.
쉬운 두 개요? 그거밖에 안 돼요?
어.
나 구십오 개, 구십오 개. 거기 서비스 주는 것만 따지면은 이글 거 구십오 개, 그리고 그 샤크가 몇 개였더라? 백, 백 몇십 개인데? 백칠십 개인가?
아니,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는
그거 말고 토큰으로 상자를 바꾸잖아.
예.
다섯 개의 상자 하나씩.
다섯 개 하나씩이잖아.
그, 상, 그 상자를 몇 개 바꿨냐 얘기지.
아, 상자요, 상자.
어.
그래. 상자 나는 그거더라고.
구십오 개면은 잠깐만요. 몇 개야?
쉬운 두 개더라고. 쉬운 두 개 나오더라고.
예. 오케이, 오케이, 지원해줄게. 구축 한 대네? 아하, 여기 구축 잠수네? 일로 몰빵 가면 안 되는데.
유양 잠수라고요?
아씨, 미치겠네.
그리고 에스티 오공일 저, 저놈 레이더래요.
일로와. 얘 깨워서 C, C나 B 쪽으로 끌고 가야 돼. 와, 이거 무슨 신호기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로딩이 느린가 본데?
실호기도 엄청나게 따라.
로딩이 느리나봐. 나 탐지.
전 어디로 찍어야 되죠?
일단은 한쪽에 몰리는 걸 방지해야 돼. 이봐, 다 일로 오잖아. C 쪽에 있는 인원들도 다 일로 오기 때문에 우리가 반대로 가줘야 돼. 이러면은.
C, C?
어, B, C. 일단 외양 일어나면은 외양 끌고 가야지. 야, 일어나라 좀. 일어날 생각을 안 하냐.
B의 유양. 저거 어떻게 본 거지?
지금 A 쪽에 가는 쪽수가 여섯 명이야. 그 이상 가면 안 돼. 아, 좀 일어나라 좀. 아, 환장하겠다, 씨.
인공호흡 해보겠습니다.
걔 밀어버려. <laughs> 밀어갖고 움직이게 좀 만들어버려. 아, 야마토다.
어? 왔어요.
움직여? 오케이, 오케이.
보셨으니까 제 인공호흡,
와, 빨리.
제 전기충격요법이 먹혔습니다.
일어났어?
네, 제가 치니까 일어나더라고요.
저 새끼 묶여놓고서는 왜 욕짓거리야. 자식 신고.
없을 것 같기가.
아까처럼 고폭 재미 좀 볼게요.
어, 초반에 무조건 요새 메타가 고폭으로 재미 봐야 돼, 초반에. 갑준 애들 철갑으로 절대 안 돼. 야마토 아닌 이상 고폭으로 좀 해야 돼, 초반에.
불났다 이불이다 이놈아. 아이오와 불 못 끄는 분위기인데요 이거? 아이오와 이불인데 못 끈다. 미쳤다 쟤.
그럼 개꿀이지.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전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오, 나이스.
아이오와. 뉴양.
어, 뭐야, 야마토가 죽는데?
집에 가라, 예양.
그냥 어딨어?
아,
그죠?
우리 예양 죽었네.
죽어라. 오, 저거, 씨. 한 살분만. 아씨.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야마토 비 들어온다. 나중 다 줘야지. 멋있다.
뭐야, 우스터가 왜 저기서 나와?
됐다.
저 우스터한테 찍혔어요. 큰일 났습니다.
거기서 이제 후진해갖고 빠져버려.
네, 그러려고요.
비대, 어, 비대피에이치 좀 먹고. 어차피 점수 먹으면
야마토가 왜 안 보이지? 포를 안 쏘네. 이 새끼 저 미친, <laughs> 야마토가 저 섬에 저래.
모스크바 저 때립니다.
우스터 왜 안 보이냐? 여기까지 나오고 내가 봤는데.
아, 야마토 섬에 진짜 바짝 붙었네.
저 어떻게 때리지?
한번 싸워보자, 넘어가나.
모스크바 사거리 몇이에요?
아, 안 넘어가네.
그거 사거리 이 킬로미터면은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될 거야.
이십일 킬로미터.
어쩐지.
앞서고 있습니다.
저희 구축이 없습니다. 우스터, 전방 우스터, 워십형님.
오케이.
저도 B 안으로 들어갈게요. 아키츠키 저쪽에 있고.
해결했습니다.
좌우가 여기 들어오겠지? 나는 올라가서 따야지. 차를 따러 가자.
형, 저 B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어, 오케이. 나 탐지. 좌우 보일 거야, 이제.
아니네, 여기 더 맛있는 게 있네.
좌우 나.
아하, 나 이거 모스크바 때문에 내가 진짜 딴 데 딜을 못 하겠네, 이 새끼야, 진짜.
우스터가 폼을 잠갔네.
아, 저 빨리, 씨, 빨리 좀 먹어야 돼.
나이스. 이지모가 안 보고 있을 때 째야 돼.
어우, 야, 앞에서 스탑 걸렸다. 아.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해결했습니다.
샷건이야, 이 친구.
치 언제 오냐?
어, 모스크바 저 때려요, 내비요.
맞아.
모스크바 내가 계속 때리고 있어 지금.
모스크바, 마, 아, 그러니까 쏘면 맞아야지 어쩔 것이야. 도망가든가.
아니, 미치겠네? 여기 쏘면 원래 뚫려야 되는데 왜 안 뚫리지?
잘한다. 겁박질 계속해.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와, 어이가 없네. 예전에 실험할 때 저기 가운데 넣으면 다 박혀 들어가는데 왜 안 들어가지? 아, 뻘짓했네. 이즈모는 몇 밀이죠? 코가?
저거?
얘도, 얘도 꽤 구경 크던데.
암지모. 이지모는 암 걸리는 배야.
정찰기 출격.
스타야, 스타야. 어제 또 저녁 때 스핏 오티엘 할인대 쟤네 세 명 있잖아.
네.
또 만났거든?
또 아는 척 하네요.
가는, 같은 편으로.
네.
어, 저, 저, 할인든가, 어, 예, 누군가, 아, 스핏이 그거, 항모를 타더만.
아,
음. 근데 또 아는 체도 안 하더라고. <laughs> 냅둬. 그냥 기름은 열심히 캐고 있으니까.
Nice, nice.
뭘 말하겠어.
뚫어라!
회풍을 갖고 가. 뚫어라.
정찰기 복귀.
Nice, 좋아. 점 각이다. 근데 저 룬은 왜 저기 끝까지 가 있지?
조용한 새.
그나마 어? 탐지. 부스터가 있나 본데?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설마.
화재 발생. 해결했습니다.
이걸 이기네. 제 목소리 들리세요?
어,
아이씨.
아니 그 순식간 두 대가 녹아버렸어?
잠깐만. 분위기 싸해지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즈모 죽을 거야, 저거. 삼 캡 돌아가니까 지지는 않아.
어, 내한테 죽게 돼 있어.
아, 이거 한 살보를 못 견디었어. 견딜 줄 알았는데, 씨. 죽었다. 오씨. 더 이상 안 죽으면 되는데, 이즈모를 스팟을 해줘야 되는데, 미노타가.
미노타, 어, 미노, 미노타보다 우스터가 더 많구나, 코탑이.
미노타가, 어, 그랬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즈모 나왔다. 저 한방감이네.
파이어. 아,
이걸 이기네.
이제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laughs> 우스터가 피탐지가 저, 좋으니까.
우스터 피탄 몇인데요?
우스터가 구 점 오, 예.
구 점 오인가?
일단 미노타하고 맞짱 뜨면은 미노타가 일단 보고서 대처는 할 수 있는데 우스터가 옆구리 웬만해서 안 주죠. 머리 내밀고 미노타랑 붙으면 미노타 죽어. 지금 저 피해는.
아, 미노타는 어뢰가 있고 우스터에는 포탑이 하나 더 있는.
근데 어레고 뭐고 미노타가 틀지를 못해. 우스터하고 일단 마주치면은 우스터는 불면시 머리만 내세울 거란 말이야. 아포 두 개만 쏘는 거야, 네 발로.
세 개 아니에요? 세 개?
세 개인데 하나가 포각이 안 나오잖아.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 포각을 내는 순간 미노타한테 옆구리 털려서 죽는 거야. 그러니까 미노타하고 무조건 좋아하면은 우스터는 무조건 머리 내세우고, 미노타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봤댔네.
어쩔 수 없어. 우스터한테 접근을 해야 돼. 돌격 가야 돼.
둘이 장갑 구조가 달라요?
왜냐면은 그렇지. 미노타는 그래도 철갑을 쏘면은 우스터가 튕겨낸다고. 각을 주면은. 그러니까 머리 내밀고 온 애들은 상부 구조물 패면서 접근을 해갖고 박아서 자살을 자폭 충각을 하던가 아니면은 살짝 빠져나가면서 어뢰를 날려야지. 우스터, 우스터한테 옆구리 내준 순간 녹아버려서 안 돼. 둘 다 똑같아. 우스터는 세 번째 포탑을 쏘려고 욕심내는 순간 옆구리 나와서 죽는 거지, 미노타한테.
그 브이오알이었네.
아, 그러면 이번 승리는 값진 승리지.